미스코리아 출신 연예인 원정 성매매 최은영 누명벗다. 미스코리아 출신 연예인 원정 성매매 최은영 누명벗다. 억울한 누명을 쓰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해외 원정 성매매 누명을 썼던 배우 최은영이 한 인터넷 기자를 상대로 명예훼손 소송에서 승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사건의 발단은 이른바 찌라시라 불리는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 연예인 해외 원정 성매매 명단 6명의 실명이 유포되면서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때마침 동명이인의 최은영이 성매매 가담자로 오해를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날 판결문에 따르면 해당 기자는 사실 확인도 거치지 않은 채 최은영의 사진을 넣고 성매매 혐의로 약식 기소됐다는 허위 기사를 게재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최은영의 소속사는 사실이 아님을 알리고 시정해 줄 것을 요구했으나 해당 기자는 오보를 바로잡지 않고 최은영의 사진도 삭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사단독은 지난 2일 열린 재판에서 최은영에 대한 해외 성매매 허위 기사를 게재한 기자에 대해 명예훼손죄로 징역 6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다고 합니다. 허위 사실로 명예가 훼손되는 것만큼 억울한 일이 없겠죠. 제2, 제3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아야겠죠. 미스코리아 출신 연예인 원정 성매매 최은영 누명벗다. 미스코리아 출신 연예인 원정 오해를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날 판결문에 따르면 해당 기자는 사실 확인도 거치지 않은 채 최은영의 사진을 넣고 성매매 혐의로 약식 기소됐다는 허위 기사를 게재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최은영의 소속사는 사실이 아님을 알리고 시정해 줄 것을 요구했으나 해당 기자는 오보를 바로잡지 않고 최은영의 사진도 삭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사단독은 지난 2 이번 사건의 발단은 이른바 찌라시라 불리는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 연예인 해외 원정 성매매 명단 6명의 실명이 유포되면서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때마침 동명이인의 최은영이 성매매 가담자로 성매매 최은영 누명벗다 억울한 누명을 쓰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해외 원정 성매매 누명을 썼던 배우 최은영이 한 인터넷 기자를 상대로 명예훼손 소송에서 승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